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좋은 간접 또 들고 나왔습니다. 예, 생긴 거는 요렇게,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네. 예, 요렇게 생겼고요. 예, 모델명은 삼성 거고요. 씨알 사팔일 더블유입니다. 씨알 사팔일 더블유, 사백팔십일 더블유, 씨알 사백팔십일 더블유. 다용도 본식이 되어 있고요. 뭐 멀티커트라고 되어 있긴 한데 금방 간단합니다. 이게 on off 기능 이거밖에 없고요. 예. 예, 다른 기능이 없습니다. 일단 음, 제조 연월이 천구백구십일 년도 겁니다. 예, 여기 보면은 천구백구십일 년도. 와, 몇 년 됐노? 천구백삼십 년하고 삼십 년 넘었는 거네요. 예, 올 기대됩니다. 에, 후드믹서 씨알 사팔일 더블유고요. 어, 이게 단시간 사용하네. 사 분 이하 단시간. 예. 삼성전자. 예, 모타는 강력하다고 보, 보고 있습니다. 예, 한번 뜯어볼게요. 옛날 거니까 한번 기대가 됩니다. 요 보면 옛날 거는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겸용돼 있죠. 예, 옛날 거는 겸용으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밑, 요 밑바닥을 먼저 뚫어야 됩니다. 일단 바닥을, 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 아, 이거는 이게 지금 이게 안 빠져가지고요. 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요, 요 부분이 신주인데, 그래가지고 이걸 빼야지 여기 이제 뭡니까? 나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안 빠져가지고 오늘 애먹었습니다. 예. 하여튼 간에 뭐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단 해야 되니까 일단 했고요. 음, 아마추어가 이거는 요, 요거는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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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 신주입니다. 이거. 야, 오랜만에 신주 한번 나오네. 네. 일단 빼야 되고 신주고 아마추어도 막 구리가 엄청나게 많이 간 게 있네. 야, 이거는 빼기 힘들겠는데. 일단 아마추어 한 장 넣고요. 예. 그 다음에 각종 물질. 여기 구리가 한번 봅시다. 구리가 한번 빼봅시다. 구리가 상당한데, 예. 이거는 구리 맞죠? 이거는 끌고 볼게요. 일단 또. 예, 구리 맞습니다. 이거 당연히 구리겠죠. 예전에 뭐 삼십 년 됐는데. 빼봅시다, 이거. 이거로 때려가지고. 야, 구리가 빠지기도 잘 빠지네. 예. 고철이고요. 고철로 많이, 많이 먹고 뭐. 야, 구리. 그리고 옛날 이, 이런 것들은 이 믹서기가 크지는 않은데, 예, 구리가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게 크지는 않은데 구리가 상당히 많이 감기네. 이게 이 무게가, 이게 무게감이 이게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무게가. 이 보기보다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이거 생각보다. 예, 크기는 이렇게 작아도 무게가 아마 나갈 겁니다.
사실 이거 안 찢어도 뭐 그럴 거야. 뭐 태클 걸지는 않은데 그래도 깨끗한 게 좋지 않습니까? 항상 물건이 깨끗해야 됩니다. 예. 예. 고물상에 이제 신뢰를 쌓으려면은 물건이 일단 좋아야 됩니다. 깨끗해야 됩니다. 그게 우선입니다. 아, 이 사람은 가져오는 물건은, 어? A급이다. 항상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지. 물건이 지저분하다 이러면요, 서로 간에 기분도 안 좋고 안 좋습니다. 자, 이 무게 한번 재볼게요. 이게 무게가 보기는 이렇게 이제 뭐 굉장히 안에 꽉 차, 뭡니까? 밀도가 높아가지고 굉장히 무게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보, 보십시오. 이백삼십오 그램 아닙니까? 예. 엄청나죠? 이 쪼매난 게 이백삼십오 그램입니다. 아마추어 한번 재볼까요? 삼백삼십삼 그램. 예, 고철 무게. 그러고 이제 이런 거는 다 비철이거든요. 이런 거는 자석이 안 붙거든요. 이게 안 붙죠. 이런 건 다 비철입니다. 이거. 음. 비철 무게도 상당, 상당하죠, 여기. 음, 여기도 지금 저 비철 무게가 이백팔십 그램입니다. 예, 비철 무게만 이백팔십 그램. 그 다음에 고철 무게가 사백십구 그램. 이야, 이 고철 요거 하나 무게만 해도 사백십구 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스댕인데, 이건 스댕이로 봐야 되죠. 예, 이거는 스댕. 예. 삼공사 스댕입니다. 삼공사입니다. 이거 백칠십 그램 이렇게 보고, 나머지는 다 잡선하고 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따지보면 이 토, 토탈하면은 이런 뭐 나사까지, 예, 나사도 무게가 요거 두 개가 십일 그램입니다. 이거 무게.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 마치겠습니다. 음. 자, 옛날 이런 것들은 믹서기가 작지만은, 예, 예전 거는, 오래된 거는 이 자체가 상당히 구리가 좋습니다. 이런 거는 무조건, 예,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무조건이 약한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